싱가포르의 아버지로 불리는 리콴유 전 싱가포르 총리가 마흔한 살의 나이로 타계했습니다. 이십이일 연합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싱가포르 총리실은 이날 성명을 내 리콴유 전 총리가 오늘 오전 세 시 십팔 분 싱가포르 종합병원에서 평화롭게 눈을 감았다고 전했습니다. 리콴유 전 총리는 지난달 오일 폐렴으로 입원한 뒤 중환자실에서 인공호흡기에 의존하면서 연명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도 리콴유 전 총리의 별세 소식에 깊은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. 반 총장은 싱가포르가 올해 독립 오십 주년을 맞는다며 싱가포르의 국부인 그는 아시아에서 가장 큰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지도자 중 한 명으로 기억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리콴유 전 총리는 오늘날의 싱가포르를 만든 인물입니다. 리콴유 전 총리는 싱가포르가 영국 식민지였던 천구백오십구 년 자치정부 시절부터 독립 이후 천구백구십 년까지 총리를 지내면서 싱가포르가 동남아시아 부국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.